기도는 위대한 초기화 버튼입니다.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자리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. 기도는 우리의 요새고 또 피난처입니다. 다윗은 시편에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고 나의 요새고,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이 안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척박한 땅에 피곤하고 지치고 쫓기고 염려와 두려움에 추격을 받는 듯한 쫓기는 이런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 있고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우리가 우리를 바라보기 시작하면, 그리고 우리가 영으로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면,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자리가 변할 것입니다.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과 만나는 베델이 되는 것입니다. 그게 호텔방이든 화장실이든 차 안이든 상관없습니다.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십니다. 가장 절박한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눈을 감기만 하면 즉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우리는 서게 되는 것이고, 그의 영광을 우리는 경험하고 그의 임재를 우리는 경험하는 것입니다. 그곳에서 우리는 안식을 경험합니다. 진정한 안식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전날 무슨 일이 있었던지, 우리가 한 주가 얼마나 힘들어, 힘들었던지 간에 매일 우리는 아침과 저녁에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영광과 보좌 앞에서 은혜를 찾습니다. 매일 아침 우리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 사랑은 결코 멈추지 않으며 그 긍휼은 끝이 없고 매일 새롭습니다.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우리는 새롭게 되어집니다. 이것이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입니다.